저번에 이어서 배관, 비계, 기계, 보온, 장비 이렇게 있습니다. 보통 기공하고 조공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배관 같은 경우는 배관사, 용접사, 조공, 비계 같은 경우는 기공 똑같아요. 기공, 조공 이렇게 나눠요. 근데 보통 비계 같은 경우는 대부분 기공으로 들어오더라고요. 조공으로 들어와도 몇 달 후에는 바로 기공 단가를 받고 있으니까 이 부분 참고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조금이라도 아는 사람이 있으면 바로 기공 단가를 받거든요. 그리고 기계가 있는데 기계도 거의 조공이 없더라고요. 대부분이 기공이었고, 만약에 조공이 있다 그래도 금세 기공 쪽으로 올라가더라고요. 기계 쪽에서 하는 일은 보통 펌프나 펌프 고정장치 설치하는 일이거나 아니면 볼트 같은 거 뭐라 그래야 되지? 문 같은 게 있거든요. 그런 거를 open close 하는 건데, 열었다 닫았다 하는 건데, 그거를 하는 경우에 뭐 망치질을 해서 볼트를 풀 수도 있고, 아니면 임팩을 사용해서 열 수도 있고 닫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한 거는 크게 기술적인 부분이 없는 경우도 있어서 보통 기공이 많더라고요. 조공은 몇 명 없고, 이 부분은 또 나중에 또 자세히 한번 얘기 한번 해보고요. 보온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인데 기공하고 조공이 있습니다. 뭐 기공 같은 경우는 뭐 보온 기공도 있고 함석 기공도 있어요. 보온을 일단 우선 싸고 그 위에 함석이라고 옆에 철 같은 거 있거든요. 철은 아니지만 알루미늄 판, 얇은 판이 있어요. 그거를 이렇게 덮어주는 거예요. 이게 기공이고, 이거에 대한 기공도 있고 이거에 대한 기공도 있어요. 그리고 장비 같은 경우는 크레인이나 카고 크레인이나 그냥 크레인이 있습니다. 그거 같은 경우 장비의 보조 작업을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보조 작업을 하거나 아니면 무전기를 가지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 신호를 해줘서 작업을 하면서 옆에서 서포트를 해주는 겁니다. 물론 직접 작업도 하고요. 요즘 같은 경우는 작업하시는 분들하고 신호해 주시는 분들하고 이렇게 분리해서 하는데, 예전 같은 경우는 인원이 줄어야 나가는 돈이 적기 때문에 신호도 하고 작업도 하고 막 이런 경우도 많았어요. 뭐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장비 같은 경우도 조공이 거의 없어요. 조공은 소수고 대부분 어느 정도 1년도 안 돼서 대부분 기공을 달더라고요. 그렇게 난이도가 높은 작업은 아니에요. 어느 정도 배우면 금세 기공으로 다는 그런 작업이에요. 그리고 가장 위험한 순위는 비계가 가장 위험하고 그 다음에 장비가 가장 위험한 것 같아요. 뭐 다른 것도 당연히 다 위험하겠지만 옆에서 큰 장비가 근처에 있는 상태에서 작업을 한다는 것 자체가 너무 위험성이 크거든요. 뭐 장비가 넘어질 수도 있고 뭐 그런 거니까. 그리고 비계 같은 경우는 쌓고 올라가야 되잖아요. 비계가 보통 철로 파이프가 이렇게 있거든요. 근데 이게 2m, 4m, 6m 막 있어요. 근데 이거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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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아서 계속 올라가야 돼요. 6m짜리를 뭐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막 이렇게 10m, 20m 올라가는 경우도 있고, 보통은 1, 20m면 거의 대부분이긴 한데 그렇게 올라가서 작업을 해야 되니까 아무것도 없는 곳에 뭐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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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쌓고 올라가야 되니까 비계가 가장 위험해요. 그래서 저 별로 비계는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너무 위험하니까. 하실 거면 기계나 배관 이게 낫지 않을까 싶어요. 기계 하시는 분들은 진짜 몸이 좋거든요. 무거운 것도 자주 들고 망치질을 오함마라 그러죠. <laughs> 오함마 대령해서, 응? 볼트 막 이렇게 주먹만한 이런 너트 볼트를 막 너트죠. 너트를 이런 망치질 이렇게 해가지고 그것도 풀고 막 그러니까 몸이 안 좋아질 수 없는 그런 환경인 것 같아요. 힘도 많이 쓰고 그만큼 몸도 엄청 좋고 대부분 근육이 장난 아니에요. 하여튼 여기까지 해보고요. 단가 관련해서는 단가는 장비 어떻게 이야기를 해야 될까? 보통 배관 기공도 18 정도 돼요. 뭐 주차 월차 별도로 하고 18, 17 이 정도 되고, 비계도 마찬가지예요. 비계가 배관에 비해서 10,000원 정도 싸요. 한 17 정도 돼요. 이거는 16, 17. 기계는 한 17 이 정도 되고, 기계랑 비계랑 약간 비슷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보호는 보통 주월차가 거의 없거든요. 그래서 주월차를 보통 일당에 다 나눠서 나가요. 보험 같은 경우는. 그래서 여기서는 얼마였더라? 17? 17 정도였나? 17 정도 돼요. 17, 18 이었나? 근데 주월차가 이미 포함되어 있는 거라 주월차가 없어요. 그러니까 다른 거에 비해서 몇만 원 낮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더욱더 이렇게 주월차를 포함해서 나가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부분은 제가 그렇게만 나가고 있다는 것만 알지, 나가고 있다는 것만 알고 있어요. 그리고 장비 같은 경우는 좀 센 분들은 센데 이것도 비슷해요. 한 18 정도 돼요. 장비도 위험한 작업에 따라서 좀 더 나가는 경우도 있거든요. 이렇게 일당은 그대로 있는데 보통 한 달 일하면 뭐 두 공수, 한 공수를 더 준다든지 뭐 그런 경우가 잦으니까 그렇게 참고하시면 돼요. 공수라는 개념은 하루 8시부터 17시를 일하면 한 공수예요. 하루 일하면. 또 하루 일하면 두 공수, 또 하루 일하면 세 공수. 이렇게 늘어가겠죠? 다 한 공수예요. 말이 좀 이상하네요. 한 공수, 한 공수, 한 공수. 그래서 한 달 총 해서 까만 날만 20일 일하면 20공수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루 일하면 한 공수. 근데 8시부터 17시까지는 한 공수고, 근데 야근을 했어요. 17시부터 20시까지 하면 0.5공수가 붙어요. 그러면 이거를 하루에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하루가 1.5공수예요. 1.5공수. 뭐 세세한 거는 크게 없는데 보통은 이렇게는 일을 안 하고 8시부터 18시 반까지 일해요. 밥 안 먹고. 밥 안 먹고 일하면 1.5공수를 이렇게 해서 가요. 8시부터 18시 반까지 하던가 아니면 8시부터 18시까지 이렇게 일하고 그냥 마무리해요. 1시간만 더 하고. 그래서 1시간만 더 하는데 보통 1.5 이렇게 나가거나 그래요. 이거는 그냥 달라질 수 있는 거니까 현장 상황에 따라서 1시간 더 하고 이렇게 할래, 안 그러면 뭐 20시까지 일하고 이 중간에 간식 먹든 밥을 먹고 18시 이때 또 식사 시간이 있거든요. 17시에서 언제까지 밥을 먹더라? 기억이 안 나. <laughs> 17시에서 18시 이렇게 밥을 먹고 18시에서 20시 이렇게 2시간 일해요. 2시간. 보통 2시간 일하거나 아니면 30분 만에 밥을 먹고 일을 하거나 이렇게 두 가지 정도가 될 것 같아요. 보통은 이렇게 밥 안 먹고 1시간만 일하고 그냥 가버려요. 1시간 일하던가 1시간 하고 1시간 반 일하던가. 이 부분은 보통 협의해서 일을 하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